안녕하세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 지윤입니다. 휴일에 어디 나들이 계획이 있으신가요? 세종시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예쁜 유채꽃 구경 가보세요. 금강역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유채꽃밭이랍니다. 드론 영상으로 잠시 볼게요. 오늘쯤은 유채꽃이 활짝 피었을 것 같네요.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산책을 해보면 정말 행복해질 것 같답니다. 가족과 함께라면 더 좋겠죠. 아직 만개하지 않은 유채꽃이지만 오늘쯤이면 활짝 피었을 것 같아요. 찾기도 쉬운 곳이니 가족과 함께 잠깐 다녀와도 좋을 것 같네요. 세종에서 가다 보면 오른쪽에 커피숍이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굴다리로 나가면 바로랍니다.
금강변에 이렇게 멋진 유채꽃밭이 있으니 휴일 나들이를 가족과 함께 꼭 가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석장리 박물관 가기 전에 왼쪽 금강변에 있습니다. 저희 다복부동산은 네이버가 인정해주는 온라인 카페인 세종시닷컴의 업무제휴 부동산입니다. 좋은 곳 있으면 앞으로 드론 영상으로 많이 남겨볼까 합니다. 항상 열심히 잘하는 부동산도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좋은 사람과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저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 지윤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